안녕하세요. 트렌드 있는 상품만을 모아 여러분들에게 최근의 트렌드에 맞는 가성비 좋은 상품들을 순위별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소개해드리는 상품들 중 여러분에게 가장 맞는 제품이 있는지 찾아보세요. 최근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의 상세 정보를 정리해 놓았으니 가성비 좋은 상품을 찾으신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상품의 상세 정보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